안녕하세요. 박지성입니다. 예비 공무원을 위한 무료 강좌 하루 5분 회화와 이디엄입니다. 오늘 둘째 날인데요. 오늘 배울 내용은요. 연락하고 지내자. 어떤 친구가 멀리 떠날 때 야, 너 꼭 연락해. 연락해야 된다 라고 할 때 연락하고 지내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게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는데 기본 표현과 관련 표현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는 시험 대비 예시 대화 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표현들이 어떤 상황에서 활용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표현부터 볼게요. Let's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제안을 할 때 쓰는 거예요. Let's, let's, let's. 입에 이렇게 딱 달라붙게 자꾸 하다 보면요. 이 표현이 자연스럽게 이제 되니까 자꾸 발음을 하셔야 돼요. Let's, let's. 그 다음에 keep in touch, keep in touch, keep in touch, keep in touch. 그래서 다 같이 하면 let's keep in touch. Hey buddy, let's keep in touch. 친구야, 우리 꼭 연락하면서 지내자. Let's keep in touch. 두 번째 우리가 기본 표현은요. 자, 언제 한번 시간 나면 나한테 전화 좀 줘. 꼭 전화 줘야 돼. Call me sometime. 언젠가 한 번은 꼭 전화 줘야 돼. 연락하면서 지내자라는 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도 말할 수 있겠죠. Call me sometime. 주의하실 거는 call me 다음에 sometimes가 아니라 sometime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sometimes는 이 때때로라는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예요. 이거는 이제 언젠가라는 다른 의미의 단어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call me sometime, call me sometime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관련 표현을 갖다가 자, let's keep in touch를 갖다가 어떻게 또 할 수 있냐? How can I get in touch with you? 이거는 상대방한테 내가 너하고 어떻게 연락할 수 있지? 라고 하는 그 방법을 물어보니까 우리가 how를 쓴 거거든요. How can I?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How can I? How can I? How can I? 자, 들어왔나요? 그 다음에 get in touch with you. Get in touch with you. 자, 세 개로 나눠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how can I? 그 다음에 get in touch with you. Get in touch with you. 자, 이걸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How can I get in touch with you? How can I get in touch with you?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하면 연락을 할 수 있는 거지? 자, 요 get이라는 표현이 위에서는 없었는데 쓰였잖아요. 다시 말하면 아, get이 keep으로 바꿀 수 있는구나. 자, 밑에 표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실까요? 잘하셨어요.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배웠던 기본 표현의 응용은 뭐냐면요. Call me sometime을 갖다가 약간 바뀌어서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전화 줘라는 말인데 앞에서 call은 동사로 쓰였고요. 이번엔 a가 붙은 거 보니 명사로 활용되고 있네요. 그쵸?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자, give me a call이라는 게 좀 밋밋해서 그런지 give me a ring, give me a buzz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 함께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너스 표현으로요. Drop me a line이라는 게 있어요. Drop me a line. 이 line이라는 게 글을 쓸 때 한 줄을 말하는 건데 한 줄 나한테 떨어뜨려줘. 야, 나중에 편지든 뭐든 간에 메모는 뭐 편지든 편지 좀 써줘 라는 거. 그래서 편지 쓰는 거 잊지 마 라는 표현인데 잊지 마를 먼저 보실게요. Don't forget, don't forget, do not forget. 잊지 마라. 뭐 하는 거? To drop me a line, to drop me a line. 여기서 to가 쓰인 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할 행동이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to 부정사가 쓰였다라는 거. 자, 약간 문법적인 걸 건드는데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forget 이 단어를 외웠을 때 동명사, 다시 말하면 동사의 ing 꼴과 이 to 부정사 꼴을 배우셨을 거예요. 이때 이제 회화체에서도 적용돼서 이 앞으로 할 일을 잊지 마라 그럴 때는 to를 쓰고 했던 걸 잊지 마라는데 ing를 쓰잖아요. 여기서 앞으로 할 일이니까 do not forget to drop me a line. 그래서 don't forget to drop me a line. 편지 쓰는 거 잊지 마. 이런 표현이 된다라는 거. 자, 시험 대비 예시 대화 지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레어와 조애나가 다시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마지막에 연락하다라는 거, 이 표현이 어떤 게 들어가야 될지를 생각하면서 자, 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ell me, Joanna. 자, 말해줘, 조애나야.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US? Back to the States? When, 언제 are you going back? 돌아가냐? 어디로? To the States. 미국으로. 그래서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States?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States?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States? 언제 미국에 돌아가냐 그랬더니 I think, 내 생각에는 I'm going back this December. 빨리 가네요. 그쵸? 이번 12월에 돌아갈 거야. I think I'm going back this December. 이렇게 말을 했겠죠? I think I'm going back this December. 이번 12월에 돌아가 그랬더니 This December are you 하면서 놀라는 표현이에요. This December are you? 그래? 그렇게나 빨리라는 어떤 뉘앙스가 좀 나오도록 발음을 해줘야 되겠죠. 이걸 갖다가 This December are you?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랬더니 이 표현에서 이제 보면 어허라가 나왔어요. 어허.
자, 어어, 어어 가고 있고, 어허, 어. 자, 여기서 어어, 어허, 어허 라는 게 그래 라는 표현인데 참 이게 어려워요. 어어, 어어, 어어. 요게 이제 긍정의 표현입니다. 자, 이게 자리를 바꾸면요. 허어, 허어. 이거는 이제 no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어, 어어. 이게 이제 맞다라는 거, 그래 라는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Well, 아 그래? 그러면 when you go, 네가 갈 때 promise to blank, 연락하는 거 꼭 약속해줘야 돼 라고 이제 물음표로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promise to keep in touch, keep in touch, get in touch, keep in touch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Yes, I will. 그렇게 할게 라고 하는 거죠. 자, 전체 대화를 다시 한번 제가 쭉 읽을 테니까요. 눈으로 해석하고 입은 쫑알거리고. 자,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o tell me, Joanna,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U.S.? 그랬더니 to the States? I think I'm going back this December. I think I'm going back this December. 이렇게 말하는 거죠. This December are you? 하면서 맞다라고 이제 대답을 하고 있어요. Well, when you go, 네가 간다면 promise to keep in touch. Keep in touch 할 거 꼭 약속해줘. Yes, I will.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루어지다. 자, 다시 한번 좀 자연스럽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꾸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말이 조금 딱딱해지는데 제가 한번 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So, tell me, Joanna, when are you going back to the U.S.? I think I'm going back this December. This December, are you? Uh-uh. Well, when you go, promise to keep in touch? Yes, I will. 자, 이렇게 대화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자, 오늘 배웠던 거 다시 한번 기본 표현과 관련 표현 빠르게 훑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et's keep in touch. Let's keep in touch. 연락하자. Call me sometime. Call me sometime. 자, 이 기본 표현이 응용돼서 관련된 표현이 뭐냐? How can I get in touch with you? How can I get in touch with you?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How can I keep in touch with you? Give me a call. Give me a ring. Give me a buzz. 그 다음에 do not forget to drop me a line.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